오늘은 경기 북부 가평에 있는 연인산에 갑니다. 승용차로 소망능선 주차장에 도착해서 울창한 잣나무 숲길로 이루어진 소망능선을 지나 사랑과 소망이 이루어진다는 연인산 정상에 갑니다. 그리고 철쭉터널로 울창한 장수능선으로 하산하는 중에 내리는 봄비를 맞으면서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건행인2입니다. 오늘은 가평에 있는 연인산에 왔습니다. 여기는 가평 연인산 소망능선 주차장입니다.
연인산의 산행기점은 크게 마일리, 경반리, 승안리, 백둔리 네 곳이 있는데 오늘은 가장 단거리 코스인 백둔리 탐방 코스로 갑니다. 오늘의 산행 코스는 소망능선 주차장에서 소망능선으로 소망능선과 장수능선이 만나는 삼거리를 경유해 산 정상으로 갑니다. 산 정상에서 삼거리로 돌아와 장수능선으로 하산하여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이제 산행을 출발합니다. 산행은 소망능선 방향으로 갑니다. 소망능선까지는 3.4km가 되겠습니다. 일단 계단길입니다. 여기는 임도가 있고 바로 탐방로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연인산 정상까지 2.9km 남았습니다.
연인산은 본래 월출산 오목봉으로 불리어 왔으나 1999년 3월에 가평군이 지명을 공모하여 사랑과 소망이 이루어지는 곳이란 뜻에서 연인산으로 고치고 철쭉제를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등산로가 경사가 제법 심합니다. 앞에 잣나무가 굉장히 울창합니다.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는데 잣나무 숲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연인산 정상이 2.8km 남았습니다.
아까 오는 중에 비가 많이 내렸는데 지금은 비는 그쳤습니다. 여기는 잣나무가 굉장히 울창하게 조림되어 있고 현재 산안개가 점점 몰려오는 것 같습니다. 등산로는 흙길입니다. 그래서 산행하기는 아주 편한 길인 것 같습니다.
여기부터 소망 철쭉 터널이 시작됩니다. 연인산 소망능선에는 철쭉 터널이 100년 이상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소망능선에서 연인산 정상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양쪽에 철쭉나무인데 철쭉이 꽃이 다 떨어진 것 같습니다. 밑에 바닥에 꽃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연인산 정상이 2.4km 남았습니다. 약간 내리막을 오다가 다시 경사가 시작됩니다. 여기는 등산로에 큰 나무가 쓰러져서 길을 막고 있습니다. 삼거리인데 우측으로 가면은 동굴이 있습니다.
여기 동굴은 동굴 안에서 보면 하늘이 보이는데 이무기가 용이 되어 하늘로 올라가면서 생긴 구멍이라는 설과 굴 주위로 커다란 소나무가 용이 올라가면서 만들어 주었다고 전해진다고 합니다.
이제 동굴에서 삼거리로 돌아와서 다시 연인산 정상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연인산 정상이 2.2km 남았습니다. 오늘 비가 예보되어 있는데 현재 아침에 비가 오다가 현재는 그치고 비는 오지 않고 있습니다. 안개가 자욱한 연인산 소망능선을 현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릿대가 자생하는 지역입니다. 왼쪽에 조릿대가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잣나무 밑에 조릿대가 많고 여기 낙엽도 많이 쌓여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흙길 등산로입니다. 거의 잣나무들이 무성하고 흙길로 큰 변화 없이 계속 오르막 구간입니다. 여기는 등산로가 잣나무 뿌리가 계단을 만들고 있습니다. 급경사입니다. 이제 수종이 좀 바뀌어진 것 같습니다. 아까 잣나무 숲에서 여기는 참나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연인산 정상까지는 1.4km 남았습니다. 지금 2km 왔습니다. 지금 중간에서 뒤돌아본 전경입니다. 안개가 꽉 차 있습니다. 이쪽이 올라온 등산로입니다. 지금 연인산 정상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위 위에 흰 꽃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여기는 백양목입니다. 껍질이 흰 백양목 나무입니다. 여기는 등산로 옆에 흰 줄이 있고 계단길입니다. 여기도 등산로에 큰 나무가 쓰러져 있습니다. 급경사 깔딱고개입니다.
노란 야생화입니다. 여기는 삼거리입니다. 좌측이 청풍능선, 장수능선 가는 길이고 우측이 연인산 정상 가는 길입니다. 연인산 정상까지는 800m 남았습니다. 이제 삼거리에서 연인산 정상 방향으로 갑니다. 정상이 앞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 능선이 쭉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나무가 좀 기묘하게 생겼습니다. 가지가 가로로 나와서 또 세로로 이렇게 자라는 것 같습니다. 연인산 정상 방향으로 갑니다. 이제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현재 연인산 정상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삼거리에서는 능선 위로 완만한 경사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제법 춥습니다. 이제 여기도 삼거리인데 좌측은 장수샘 가는 길입니다. 이제 연인산 정상이 500m 남았습니다. 여기는 나무 위 가지에 노란 꽃이 피어 있습니다. 요 밑에 장수샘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산할 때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연인산의 야생화가 있습니다. 엘러지, 노란제비꽃, 박새 또 잘 보입니다. 여기는 좀 경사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갈대고개입니다.
등산로 옆에 노란 꽃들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여기는 연인산 정상 200m 남은 지점입니다. 여기 진달래가 피어 있습니다. 아, 진달래가 피어 있습니다. 이제 완만한 경사 등산로 구간입니다. 현재 연인산 정상이 거의 다 와갑니다. 저 앞이 연인산 정상 같습니다. 데크로 전망대가 있습니다. 여기 전망대가 있고 이제 연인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해발 1068m 연인산 정상입니다.
지금 안개 때문에 시야가 전혀 좋지 않습니다. 정상에서 본 전경입니다. 이쪽은 명지산 방향인데 현재 안개 때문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 저 방향에 축령산이 있을 것 같아요.
연인산은 사랑과 소망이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합니다. 정상 부근에 꽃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정상이 저 앞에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직. 연인산 정상에서 본 풍경입니다. 이쪽이 저희들이 올라온 등산로 쪽입니다. 이 계곡에 저 안개가 있습니다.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이제 왔던 길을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연인산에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꽤 세게 불고 있습니다. 예, 장수샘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장수샘입니다.
장수샘은 자연 그대로 흐르는 신비의 샘으로 사시사철 물이 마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샘물을 마시면 몸집이 커지고 힘이 세진다는 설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식용으로 금지되고 있습니다.
현재 삼거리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옵니다. 이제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왼쪽이 아까 저희들이 올라올 때 소망능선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하산은 이제 장수능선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장수능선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경사가 급한 내리막길입니다. 연인산은 등산로가 거의 흙길입니다. 그래서 산행하기가 상당히 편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흙이 많은 산을 보통 육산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저 바위와 돌이 많은 산을 골산이라고 한다 그럽니다. 현재 연인산은 육산입니다. 굉장히 등산하기가 편한 산입니다. 여기는 등산로 앞에 큰 바위가 있습니다. 바위 왼쪽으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바위를 우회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바위 구간입니다. 빗방울이 좀 뜨기 시작합니다. 현재 장수 능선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장수 능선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오르막입니다. 이제 연인산 정상에서 1.6km 왔습니다. 장수 능선까지는, 제일주차장까지는 3.3km 남았습니다. 여기는 경사가 급한 구간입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옵니다. 이거는 나뭇잎이 흰색으로 좀 묘하게 생겼습니다. 바위 위에 이렇게 돌을 쌓아두었습니다. 여기는 청풍능선으로 가는 삼거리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청풍능선길입니다. 저희들은 장수능선으로 가겠습니다. 현재 장수능선까지 2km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연인산 정상에서 2km 와서 이곳이 딱 중간 지점입니다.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우산을 쓰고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흰꽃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여기는 참나무와 떡갈나무 종류가 굉장히 울창한 지역입니다. 여기는 장수 철쭉 터널입니다.
연인산 장수터널에는 100년 이상 된 철쭉터널이 2km 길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우산 쓰고 가기가 힘듭니다. 현재 장수 철쭉 터널로 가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양쪽에 철쭉나무가 굉장히 오래된 철쭉나무인 것 같습니다. 그 속을 가고 있습니다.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계속 철쭉터널로 가고 있습니다. 철쭉터널이 굉장히 깁니다. 철쭉터널에서 철쭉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철쭉꽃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여기도 철쭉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철쭉이 만개되었을 때 이쪽에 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철쭉이 남아 있습니다. 철쭉이 비를 맞아서 이제 백둔리 시설지구까지 1.4km 남았습니다. 연인산에서 3.4km 왔습니다. 급경사입니다. 여기는 등산로 옆에 빨간 꽃이 피어 있습니다. 여기가 철쭉이 환하게 피어 있습니다. 장수 고개는 0.4km까지인데 저희들은 제1주차장까지 가겠습니다. 제1주차장까지 1.4km 남았습니다. 여기도 급경사 내리막입니다. 여기도 잣나무가 울창하게 조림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제1주차장까지 700m 남았습니다. 여기도 급경사입니다. 오늘 연인산에 와서 우중산행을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산길은 거의 비를 맞으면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등산로가 넓은 길에 도착했습니다. 등산로에 흰 꽃이 피어 있습니다. 여기는 꽃이 굉장히 예쁩니다. 조롱조롱 달렸습니다. 앞에 시멘트 포장된 길이 보입니다. 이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제1주차장까지 400m 남았습니다. 이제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비는 그친 것 같습니다. 오늘 가평에 있는 연인산에 와서 산행을 잘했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산에 올라갈 때는 비가 안 왔고 내려올 때 우중 산행 속에서 그래도 안전하게 산행을 잘 마쳤습니다. 오늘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오늘 산행에는 총 5시간 20분이 소요되었습니다. 귀경길에 화흥리에서 닭갈비와 막국수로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오늘의 산행 일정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